자, 그럼 이제 좌표계 설정이 이제 됐고요. 테스트 프로그램을 동작시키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공작물이 지금 상처가 나 있죠. 새로운 공작물로 바꿔볼까요? 여기 공작물에 들어가서 공작물 설정에 보시면은 여기 공작물 교체라고 하는 게 공작물 재배치, 얘를 클릭을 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공작물 새 걸로 바뀌었죠. 자, 이제 프로그램을 방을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편집 모드를 선택을 하시고요. 프로그램 눌러서 여기 dir 디렉토리, 여기서 보면 1번부터 해서 쭉 있어요. 1, 2, 3, 4, 5, 6, 7 어쩌고 저쩌고 있고요. 0, 9, 1 뭐 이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900번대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 없는 번호를 써야 돼요. 지금 일람표에 없는 번호를 써야 되니까, 자, 오늘 제가 지금 녹화한 날짜가 6월 4일이거든요. 그래서 0604로 하겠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 방을 만들 때는 5 입력하시고요. 0604 하시고 insert 누르시면 새로운 프로그램 방이 만들어져요. 그죠? 그리고 나서 옆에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해야 되든가, 이렇게 놓고 여기에서 5라고 입력하시고요. 0604 그리고 가로를 주서문을 열려고 그래요. 여기 보시면 여기 그 화살표를 클릭해서 C 가로 열고 여기다가 offset 세팅이거든요. Offset 세팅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O offset 세팅 O가 어디 있지? 여기는 O offset FF인데 F가 어디 있을까? F F 그다음에 S E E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요. EOB 옆에 이 작은 글씨를 입력할 때는 Shift 버튼 누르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C S E T T T T I N G인데 I가 어디 있을까? I가 Shift 누르고 I, 그 다음에 N, N E N G G, 그 다음에 가로 닫고 어? 포맷 에러라고 뜨네요. 여기에서 cancel 일단 눌러보죠. 일단은 가로 닫고, 가로 닫는 기능이 안 되네. 그러면은 여기서 안 되면은 여기에다가 가로만 넣고 해볼까요? 가로 넣고 테스트 겸 해보겠습니다. 가로 닫고, 가로 닫고 여기선 되네요. 그러면은 cancel해서 일단은 다시 입력하려니까 좀 그러네요. offset만 O F F F F S E S E offset T, 그 다음에 가로 닫겠습니다. 그리고 EOB를 칠게요. EOB가 EOB 있죠. 그리고 insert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줄을 하나를 바꿔서요. 지금 이게 한 이유는 0604라고 하는 보시면 0604 옆에다가 가로를 넣었죠. 이거는 일람표에 이 그 문구를 보고 아, 이 프로그램이 지금 뭐 하는 프로그램이다, 이런 걸 좀 쉽게 인식하기 위해서 옆에다 주서문을 달았습니다. 자, 그럼 머시센터에서 이제 처음에 항상 그 기계 원점 복귀를 하는 명령을 넣어보겠습니다. G28, G91, Z0, 그 다음 EOB insert 위로 올라가죠. 그런 다음에 XY도 복귀해 볼까요? 그럼 G28, G91은 안 넣어도 되지만 그냥 넣겠습니다. X0, Y0, EOB insert. 자, 했으면은 이제 공구 change T, T01, M06, EOB insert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구를 교체했으면 일단은 XY로 위치를 잡아야 되겠죠. 이동할 때는 G00 급속으로 이동하겠다. 급속으로 어디로? G54에 있는 work 좌표계를 사용을 해서 G90 절대 지령으로 X0, Y0인 위치로 이동을 하겠다. X0, Y0 여기잖아요. 이 위치. 이동을 했어요. 이동을 했으면 돌려줄까요? 주축을. 자, 선반에서는 이제 G97이나 G96을 사용을 해서 회전을 시키잖아요. 근데 머신센터에서는 이제 96이나 97 기능을 따로 쓰지 않고요. 그냥 M03 주축 그 RPM 일정 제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M03 S1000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EOB insert. 그러면 주축이 돌아가겠죠? 윙윙윙 돌아갑니다. 그럼 내려올 수 있겠죠. 그러면 G00 급속으로 내려오겠다. 어디까지? Z는 한 50까지 내려오겠다 하겠습니다. 50까지. 근데 내려올 때 <clears throat> 공구마다의 그 차이값 있죠. 그 차이값을 보정하면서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G43을 먼저 넣을까요? 그러면 여기다가 G00, G43 공구 길이 보정하면서, 길이 보정은 H1번이니까 H01을 하면서 어디까지? Z50까지 내려오겠다.
EOB insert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길이 보정을 하면서 내려오는 거죠. 여기서 G00은 사실은 생략 가능합니다. 위에 있기 때문에 그냥 넣어줬고요. G43, 공구 길이 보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G43이라고 하는 기능은 여기 G43이라고 하는 경우는 공구 길이 보정 플러스 보정인데 G43, 44가 있는데요. 보통은 44를 잘 쓰지 않고 43을 씁니다. 그리고 H01은 우리가 offset에서 그 방 있죠. 여기 방, 이 방에 들어간 이 값, 이 값을 보정하면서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Z50은 이제 여기 Z 원점, 여기가 원점을 잡혀놓은 거 있죠. Z0. 여기에서 한 50 정도 떨어진 위치까지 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갈 때는 절삭이송으로 가야 되니까 G01로 가겠다. G01 어디까지? Z0까지. 그리고 F 값은 얼마로? 한 500 정도로 가겠다. EOB insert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구가 이 상단, 소재 상단 표면에 터치를 하겠죠. 자, 터치했으면 우리가 한번 육안으로 확인해 볼까요? 여기다가 M01을 넣어 보겠습니다. M01 선택정지. 그리고 선택정지 멈출 수도 있고 그냥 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다 끝났으니까 G00으로 복귀해라. G00 Z100까지 복귀해라. 점을 꼭 찍어줘야 되겠죠. 점 찍어주셔야 되고요. 네, 이렇게 하고 EOB insert. 자, 이제 Z축 위로 올라갔죠? 올라가고 나서 주축 정지 M05 EOB insert, 그 다음 M02 프로그램 종료 EOB insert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리셋 눌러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동 모드 선택. 자동 모드가 어딨니? 자동 모드 선택하시고 cycle start를 하게 되면 1번으로 교체를 하고요. 그리고 XY 원점 위치로 이동했고 터치하고 빠졌죠. 아, 근데 터치하고 바로 위로 올라와 버렸네. 멈추게 해볼까요? 멈추게 하려면 M01 선택 정지 스위치, 선택 정지 스위치가 어디 있을까요? 자, single block 스위치 있네요. 여기는 optional block. 이게 이제 선택 스위치예요. M01. M01 선택적으로 정지하겠다. 선택 M01을 사용할 건지 말 건지 선택 스위치. 자, 이거는 이제 슬래시 optional block skip이라는 거고요. 그 밖에는 뭐 일단은 됐고요. 자, 그러면 여기 M01 스위치를 ON으로 해놓고 다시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선두에 지금 커서가 가 있으니까 cycle start 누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다시 같은 공구이기 때문에 교체를 하지 않습니다. 자, 터치하고 멈춰 있어요. 왜? M01을 만났을 때 멈춰라 해놨거든요. M01 선택 스위치를 ON으로 해놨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육안으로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세팅 잘했네. 그죠? 그럼 다시 스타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공구 2번을 할 텐데, 2번을 하기 위해서 편집 모드 선택하시고, 공구를 T02로 alter 바꿔주시고, 이때 꼭 공구 바꿀 때 보정값도 같이 바꾸셔야 됩니다. 이거 안 바꾸면 부딪혀요. 여기다가 H02로 alter 해서 바꿔주시고요. 나머지는 됐고요. 리셋 누르시고 cycle start 하겠습니다. 자동 모드 cycle start. 자, 그러면 2번 공구로 change하고 다시 터치하죠. 그래서 Z0인 위치에 터치했지. 약간의 뭐 오차 같은 것 때문에 약간 칩이 날리긴 했는데 거의 정확하게 끝부분이 모서리 일치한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다시 cycle start 눌러서 위로 올라가게 하고요. 다시 편집 모드 선택해서 이제 3번 T3 alter, 공은 생략 가능하니까 여기 H 값에도 H3 alter 리셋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자동 모드 선택 cycle start. 자, 그러면 3번 공구로 change, 3번이 드릴이었죠. 그리고 원점 터치. 오케이, 됐네요. Cycle start. 그러면 4번 편집 모드 선택, T4번 alter H4로 바꿔줘야겠죠. 공구번호하고 같이 일반적으로 갑니다. Alter 리셋 눌러주시고 자동모드 선택 cycle start. 이 공구 세팅하는 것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처음에 확인을 꼭 해주시고 그래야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자, 정확하게 터치했죠? 이게 기준 공구예요. 기준 공구는 보정값이 뭐다? 0이다. 기준 공구 0으로 되어 있죠. 4번 위치에 보시면 보정값이 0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기준 공구구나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cycle start. 자, 5번. 자, 편집 모드 선택하시고 공구를 T4를 T5 alter, 그 다음에 H 값도 꼭 바꿔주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H, O, alter. 자, 리셋, 커서 위로 올리고 자동모드 선택, cycle start. 자, 그러면 탭도 정확하게 됐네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게 NCWARE를 통해서, 머신센터 NCWARE를 통해서 좌표계 설정, 그리고 공구 보정, 물론 그걸 위해서 뭐 공구 장착이라든지 원점 복귀라든지 핸들 모드로 움직이는 거, jog 모드로 움직이는 거, 이런 것들을 했어요. 이게 이제 실제 장비는 아니지만 실제 장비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연습을 하시고 실제 기기에 가면 좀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NCWARE로 머신 다 세팅하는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